사랑하고 존경하는 대덕구민 여러분, 대덕구청장 최충규입니다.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명절인 설날입니다. 2024년 갑진년 설날에는 덕담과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즐겁고 넉넉한 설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추운 겨울 명절이 더 외롭고 쓸쓸한 이웃들의 어려움도 함께 나눌 수 있는 풍요롭고 따뜻한 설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청룡의 해입니다. 청룡은 품위와 힘, 풍요로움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대덕구는 이러한 용의 기운을 받아 구민이 행복하고 살맛나는 곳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께 즐겁고 힘나는 소식을 많이 전할 수 있도록 올 한 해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덕구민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 이웃들과 정겨운 설 명절 보내시고 행복한 명절이 즐거운 일상으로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